난 술 먹고 싶은데. 나도 술 먹어야겠다, 내일. 내일, 아, 내일 먹, 먹어도 되나? 내일 모레 레슨인데 내일 술을 먹는다, 만다? 하지만 내일은 내일이고 내일 모레는 내일 모레잖아? 그러니까 결론은 내일의 내가 따로 있고 내일 모레의 내가 따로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일에 내가 술을 마시고 싶다면 나는 평소에 오늘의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내일에 내가 술을 먹고 싶다면 술을 먹고 내일 모레에 내가 감당하게 만드는 게 나야. 뭔지 알겠지? 방금 내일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왔을까요? 맞아. 내일 모레 내가 책임져야 될 문제야, 그건. 내 문제가 아니야. 지금의 내 문제는 아니야. 누굴 그렇게 열심히 설득하는 거예요? 그거는 지금의 나를 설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내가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의 나와 내일 모레의 나를 이렇게 빗대어서 설명을 하면서 오늘의 나에게 결정을 내리도록 도와주는 상황이었어. 그러면 그 결, 설득은 누가 하는 거야? 오늘의 나한테 누가 설득을 하는데? 오늘의 나한테 오늘의 내가 할 순 없잖아. 오늘의 나에게 일 초 전에, 고, 아니다. 일 초 전에 고민하던 나에게 일 초 후에 내가 고민을, 아, 그거를 이렇게 하는 거지. 고민을, 아, 이제 머리가 꼬여. 그 설득하는 거야. 와. 아, 먹고 싶은 내가 또 따로 있지. 아, 술 먹고 싶은 내가 또 따로 있구나. 술 먹고 싶은 나와 그럼 술을 먹으면 안 될 것 같다는 나로 이렇게 둘로 정하자. 근데 그 술 먹고 싶은 나도 그 술 먹고 싶은 내일의 내가 있고 그 정상적으로 살고 싶은 내일의 내가 있지만 난 그 둘이 아니라 지금은 술을 내일 먹어야 될까를 고민하는 오늘의 나와 아, 내일 모레 레슨인데 내일은 그냥 자야 되지 않을까에 오늘의 나인 거야. 알겠지? 이해됐어? 난 일단 정리됐어. 개 짜증난다. <laughs> 음, 무한대죠, 무한대. 와, 와, 어렵다. 나 정리됐어. 머리 멀쩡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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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들도 이런 거 한 번씩 해봐요. 머리가 열심히 꼬인 다음에 머리가 다시 풀릴 때, 그러니까 이어폰이 말도 안 되게 꼬여있는 걸 풀어냈을 때 느껴지는 그런, 이렇게 얘기하면 이상하지만 쾌감? 약간 성취감, 그래 성취감으로 하자. 이렇게 어려운 머릿속으로 고민하는, 종이로 쓰지 않고 머릿속으로 고민해야 하는 문제를 머릿속만으로 이렇게 풀어냈을 때 그 약간 사이다의 그 탄산이 넘어가는 목 넘김을 견뎌내고 그 후에 오는 키하 이 느낌이지. 뭔지 알지? 아, 기깔난다.